장수 장수 약장수 장수 장수 약장수 잔소리 약장수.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광고 건너뛰기 안 돼요.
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이, 삼 또 쉬었지? 쉬고, 아, 영상을 다 찍어놓고 이게 착착착 해놓으니까. <laughs> 아, 이게, 그, 그것도 참, 그, 일주일 풀 안 하고 중간에 이렇게 해놨다 그래도 내 생각을 했지. 아, 이게 하루 이틀 쉬다가 이렇게 되면 이게, 이게 또 찍찍을 했는데, 야, 그게 인생이라는 게 그 게을러지기 시작하니까 끝도 없더라고. 이게 찍어놨으니까 그거 찍어야 되는데, 찍어야 되는데 하다가, 여러분 그렇게 살지 마시고, <laughs> 나, 아, 여하튼. 그리고 읽어드리고. 근데 많이 추워졌어요. 많이 추워졌어. 갑자기 추워졌어. 갑자기 수능 완파오고 많이 추워졌으니까 여러분들도 추위 조심하고 읽어드리고. 광고 스킵 안 하려고 그냥 보는데 십삼 분짜리 나오네요. 영상 잘 봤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이야. 그래서 이분 읽어드려야 돼. <laughs> 정말로 십삼 분 나도 가끔 걸리면 아, 나도 지겹다. 내가 그 내 영상인데, 야, 영상 삼 분에서 오 분도 안 되는데 십사, 야, 좀 그렇지 않나? 유엑스엑스 욕하면 또 이렇게 하는 거야. 유엑스엑스. 어, 말씀하신 것처럼 중급 자격증 없겠지만 인터뷰는 봐야 할 텐데 혹시 관련된 팁 좀 주실 수 있을까요? 구인시기에 따라 다를 것 같지만 어디 보니까 서류 패스만 하고 대충 일하기만 하고 얼굴만, 어, 얼굴 한번 보자고 의미에서 얘기할 수 있고 빡센 데는 엄청 철저하게 인터뷰 하더라고요. 제 적은 인터뷰 경험으로 반반이긴 했었는데 확실히 힘들었는데요. 예전에 구직하실 때 지금 뽑는 입장으로나 인터뷰 볼 때 어떤 마음가짐을 보셨는지 경험담 좀 듣고 싶습니다. 경험담, 경험담을 들려달라는 거야. 뭐 이런 거. 경험담이라. 그러니까 내가 뽑을 때 경험담인데 내가 급할 때가 있어. 왜 그러냐면 지금 결혼이 나거나 프로젝트가 바로 시작해야 되는데 애들 뽑아야 돼. 그러면 <laughs> 그 애들한테 중급이지만 그냥 대충 물어보고 말아. 그냥 얼굴만 보자, 야. 그러니까 개발자라고 기-, 그 무늬만 개발자 있는 애 있으면 그냥 뽑아야 돼. 왜 그러냐면 명수를 채워야 되니까. 그럴 땐 대충대충 보고, 시간이 좀 있을 때에는, 시간이 좀 있고 여유로울 때에는, 그러니까 이게 얘를 뽑을까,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있다. 그래서 얘를 뽑을까, 얘를 뽑을까, 얘를 뽑을까, 얘를 뽑을까, 이런 나한테 선택권이 조금 주어지잖아. 야, 개발자 얼마나 좋냐. 뭐가 좋냐면, 다른 데는 선택권이 많아갖고 심도 있는 질문을 해. 여기는 바쁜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심도 있는 거 질문 안 해. 이 새끼가 얘기했는데 튀어버리면 <laughs> 나는 골 아프거든. 사람을 뽑아놓고. 그렇기 때문에 뭐라 그러냐면 그냥 대충 보고 아유 되려 그, 그 회사 자랑을 아 여기 오시면요 그렇게 안 힘들고요 뭐 이런 얘기도 할 때도 있고 그럴 때가 많아. 근데 만약에 내가 여러 개 있다 그러면 그 심도 있게 보지. 왜냐면 이 사람이야 이 사람이야 내가 써야 되는데 좀 잘하거나 잘하는 사람이 오거나 그 기술력이 이것저것 많거든. 근데 요거 안 해본 애들이 오면 가르쳐야 되는데 가르치려면 에스아이는 짧잖아. 그러니까 좀 아는 놈이 오면 덜 가르쳐도 되고 내가 모르는 거 있으면 지가 대답할 수도 있을 확률이 있잖아. 그래서 좀 심도 있게 보거든. 그리고 경험담 얘기해달라 그랬는데 나도 이십 년 됐지. 지금 이십 년 되고 뭐 프리랜서 십 년 됐지. 십 년은 일, 그 면접을 일 년에 한 서너 번은 봐. <laughs> 서너 번은 뭐야? 한 열대 번도 보지. 왜 그러냐? 여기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여기 여기 뭐 서-, 대여섯 번 되면 다 면접 보고 그 다음에 내가 골라갈 수도 있고 그 사람이 날 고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열 몇 번 보는데 그 내가 한 십 년 프리랜서 뛰고 막 그러면서 면접을 어마어마하게 봤는데 솔직히 그렇게 되면 그 가서는 얘기를 잘해. 가서는 떨지도 않지. 그냥 얘기하고 거의 농담 따먹기 하고 뭐 기술 얘기하면 뭐, 뭐 아는 얘기인데 철칙이 있었어. 모르는 거 모른다 그랬어. 아는 건 내가 아는 건 충분히 얘기하고 모르는 건 모른다라고 얘기를 했어. 모르는 걸 안다고 얘기할 필요 없어. 중급에서. 아니 내가 써보지도 않았어. 어, 모르겠는데 이렇게 얘기해야지. 써보지도 않고 어 어쩌고 저쩌고 해봐야 앞에 사람들은 더 달통해 있어. 그래갖고는 난 모르는 건 모른다. 아는 건 안다. 그게 내 철칙이었어. 그 대신에 웃긴 게 뭐였냐면 아이씨 먼지가 날아다니네. <laughs> 전날 그러니까 내가 십몇 년, 그거 십몇 년간 한 일 년에 다른 사람은 이직 잘 안 하잖아. 다른 직종이라는 뭐 일, 평생에 면접을 열대 번도 안 보는 사람이 몇 뭐야 한두 번도 안 보는 사람이 천지지만 나는 그 프리랜서 뛰면서 일 년에 면접을 한 열대 번 이상을 봐. 그러면 얼마나 달통하겠어, 면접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또 피엘이나 피엠일 때는 또 애들을 또 한 몇십 명씩 봐. 어? 그런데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 내가 면접 볼 때는 전날에 약간 긴장을 해. 약간 그거하고 심장이 뛰면서 사람 조금 예민해지고 항상 그래, 항상. 긴장 타. 그렇게 십몇 년이고 일 년에 열대 번씩 매일 봐도 긴장이 타. 그게 면접, 면접이라는 게 원래 그래. 그래서 기술 면접 같은 거 볼 때는 아는 건 안다, 모르는 건 모른다 그랬어, 나는. 경험담이지. 그거 내가 앞에 애들을 볼 때 딱 그 실력은 내가 보기엔 그래. 어차피 실력은 고만고만해. 내가 보기엔 그래. 고만고만한데 얘가 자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냐 없냐에 중점으로 질문을 하거든. 면접 내가 이렇게 봤을 때 하고 얘를 뽑았을 때 팀에 이게 누가 되는 애들이 있어. 와갖고 이제 고추장 걸고 막 자기만 멋대로 하고 요런 거 봐. 그래서 여러분들 이상한 면접도 보잖아. 아유, 술은 언제 얼마나 하시냐고 그런 거. 사적인 질문을 좀 많이 할 때가 많아, 나 같은 경우는. 왜냐면 사적인 질문을 해서 이 사람 대답하는 분도 어, 네가 왜 사적인 질문하고 막 때 껄고 이상하게 얘기하거나 막 그래버리면 어, 얘는 좀 아닌 것 같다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대답을 했는데 좀 이상한 대답을 하거나 뭐 이러면은 아 얘는 아닌 것 이런 느낌이 받거든. 그래서 사적인 질문도 조금 많이 해. 왜 그러냐면 걔가 그런 사적으로 해서 팀의 분위기를 어글려트릴까 봐. 그러니까 SI 프로젝트를 하면 한 사람이 잘나서 되는 게 아니라 팀 분위기가 좋아야 돼. 그래야지 잘 가고, 팀 분위기가 한두 놈 와서 개판 치면 나중에 골 아파지거든. 얘를 자를 수도 없어. 왜 그러냐면 자를 수도 있는데 자르고 나면 결혼이 생겨버리면 한 놈 또 뽑으라 되잖아. 뽑으려 그러면 또 위에 보고해야 되고 아우 복잡해. 그래서 웬만해서는 잘 안 자르는데 정말 이상한 새끼는 잘라버리는데, 그러고 나면 위에 보고해야 되고 왜 자른지 사유서, 사유, 사, 사유서 비슷한 거에서 왜 잘라야 되며 인원은 왜 바꿔야 되면 또 본사에 요청해야 되잖아. 한 명 더 보내달라 그러면 또 이상한 애 보내주면 면접 보는데 또 그만큼 텀이 생기고 막 그러잖아. 그래서 되도록이면 처음 면접 볼 때 제대로 보려는 경향들이 있어. 그리고 그 처음에 스타트하거나 이럴 때 이게 하기에 좀 텀이 있는 이런 애들이 면접을 좀 빡세게 봐. 나도 그렇고. 근데 하중에 결혼, 아, 내가 중간에 결혼 생기잖아. 그럴 때는 사람이면 돼. 사람이면. 사람이고 조금 질문하고 성격만 괜찮으면 돼. 성격 이상한 애만 아니면 돼. 그런 식으로 뽑을 때도 많아요. 그냥 자바만 해봤다 그러고 성격만 이상 안 하면 그냥 뽑을 때가 많아. 그리고 나도 가면 딱 내 경험은 이거야. 나는 가서 모르는 건 모른다. 아는 건 안 한다. 그런 식으로 많이 대답을 했지. 그래서 뭐 거의 뭐 면접 보면 다 돼. 그러니까 십 년간 그 면접이, 그러니까 면접을 보자고 온 데에서 면접을 봐서 떨어진 데가 거의 없어서 다 오라 그랬어. 오라 그랬는데 뭐 내가 한 대여섯 군데, 보통 프리랜서 뛸 때 뭐 대여섯 군데가 돼. 여기 다 오라 그래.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고 다 면접 가서는 뭐냐면 또 안 보는 게 아니라 또 보는 거야. <laughs> 보고 네 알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디가 조건이 좋을지가 모르잖아. 그 가장 바보 같은 게 그 프리랜서 뛰거나 뭐 할 때 면접 한 군데를 딱 봐. 네 됐어. 그러면 다음부터는 면접 보면 안 본다. 이건 바보 짓이야. 이것저것 면접을 다 봐야 되는 거야. 그리고 된 곳 중에 내가 이게 처음 봐선 잘 모르겠지만 그나마 얘기하고 얘기해서 끌리는 곳으로 가야지. 그리고 네가 한 곳 보잖아. 얘가 또 이게 자를 수도 있다. 왜냐면 어우 저번에도 댓글에도 달렸잖아. 나도 그런 경우 많거든. 어 오라 그랬는데 어 프로젝트가 이게 말려갖고요. 한 육 개월, 한 삼 개월 있다가 다시 시작한대요. 이런 경우도 많아. 그래갖고 지금 투입 못 되시고 한 삼 개월 있다 투입 되셔야 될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프로젝트 팀이 없어졌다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멤버가 한 명 배정됐었는데 그게 없어졌대. 왜 없어지냐면 나를 뽑기로 했었는데 또 상위 기관 어디 아 연줄 타고 오는 애가 이렇게 이게 밀리잖아. 연줄 타고 오는 애가 그런 경우도 있고 그래. 그래서 면접은 한 군데만 뭐 합격됐다고 해서 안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 합격된 다음에 네가 갑질을 하는 거야. 그래서 가고 연락된 어 예. 그래서 나도 애 뽑아놓고 웃긴 거야. 예 오세요 그랬더니 아니요 다른 데 다른 데 갈 거예요. 이런 경우도 많이 들었어. 얼마나 좋아.
그 면접 보는 사람이 고개를 숙여야 될 경우가 굉장히 많다. 아닌 경우도 있는데 있을 때가 많다는 거. 이게 개발자라는 거지. 면접 볼 때. 그래서 면접 볼 때는 대부분 굉장히 자유롭게 봤는데 그래도 면접이다 보니까 전날 잠도 못 자고 조금 설친 경우도 많고 그랬다는 거. 그게 내 경험담이고, 가서 뭐 그 경험담, 더 재밌는 경험담도 있어. 내가 프리랜서였어. 프리랜서. 프리랜서였는데 어떤 그 사장이 오라는 거야. 그래도 뭐 이상한 얘기를 해. 그래도 난 면접을 다 본다 그랬잖아. 이상한 사장 하나 <laughs> 얘기해 줄게. 그러더니 막 그 영업 마인드가 만땅인 사람이었어. 그러더니 나한테 뭐라 그랬냐면 막 면접을 뭐 보고 뭐 전 프리랜서로 갈 겁니다. 그랬더니 아 뭐 자기네도 프리랜서도 필요하지만 정규직, 아 저 정규직은 안 할 거고 프리랜서 필요합니다. 아 그래 일단 와보시라고 저랑 어 면접 보시고. 그 사람 만땅인 거야. 그러니까 내 경력이 좀 화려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는 나를 뽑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나 봐. 그러더니 나, 나를 딱 그 면접을 본 거야. 그러더니 갑자기 딴 소리를 하는 거야. 뭐라고 하냐면 전 프리랜서 왔는데 정규직을 뽑는다는 거야. 아 저 프리랜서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 그게 어쩌고 자기 회사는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 그 실컷 듣고 있던데 뭐라 그러냐. 그러면 제가 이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그래. 그러면 그 프리랜서 급여가 얼마인데 주실 수 아시지 않냐고. 안 돼, 프리랜서. 그, 그 프리랜서를 잘 안 써본 사람이야. 그렇게 많이 받냐? 예, 그 정도 급여를 받습니다. 그걸 주실 수 있습니까? 아, 그건 힘들다 이거지. 그러면 제가 급여를, 그러면 회사 연봉 얼마 주고 이렇게 확 낮춰주는 거지. 그러면 그 프리랜서랑 그 정직 같은 일을 한다. 그럼 복지 혜택은 뭐가 있습니까? 물어봤어. 뭐 복지 혜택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 뭐 일 년에 뭐 한 번 정도 뭐 같이 야유회 가는 거 하고 뭐 냉장고에 뭐 음료, 음료수하고 과자 뭐 있는 거 이런, 이런 정도 얘기하는 거야. 그 뭐 휴가를 준다 이거지. 뭐, 어, 일 년에 뭐 며칠 주고. 그럼 내가 그랬어. 그러면 특별한 복지가 없는데 그러면 급여를 이렇게 다운받아서 내가 여기에 올 이유가 있겠느냐 물어봤어. 어떤 메리트가 있어야 오지 않냐. 어떤 복지를 준다든가 뭐 어떤 그 회사로서의 어떤 좀 그, 그 작, 너무 작은 회사는 아니었어. 조금 있는데 그 사람 마인드가 그거였어. 내가 얘를 꼬시면 오겠다 이런 마, 영업 마인드가 강했나 봐. 아주 <laughs> 달고 다른 애한테. 그래서 내가 그랬지. 그러면 내가 프리랜서 뛰다 왔으면 어떤 혜택이나 복, 복지 시설이 무지 좋거나 어떤 메리트가 있어야 되잖아. 이 회사의 메리트가 뭐냐 그랬어. 메리트가 뭐 어디 얻어더 되더라고. 뭐 일반 회사랑 똑같은 거지 뭐. <laughs> 뭐가 있겠어. 일반 회사가 무슨 메리트가 있어. 그래서 내가 그랬지. 실컷 얘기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하니까 그 사람이 음, 커피, 그 음료수도 주고 커피도 주고 한, 한 시간 동안 여기서. 그리고 뭐 그 사람이 하는 게 나한테 얻으려는 게 자기 프리랜서나 뭐 이런 개념이 잘 없으니까 그거 물어보려고.
아, 그런 애들 있어. 자기가 모르니까 물어보고 자기가 꼬시면 오겠지. 이런, 이런 거지 같은 마인드로 해갖고 괜히 그 정보 얻으려는 그런 <laughs> 식으로 해서 정보 얻으려는 사람도 있었어. 그 사람이랑 한 두 시간 얘기했나? 두 시간 얘기해서 두 시간 동안 얘기했어. 쓰잘데기 없는 얘기. 가려고 그랬는데 보내주지도 않고 이거 저 프리랜서는 어떠냐, 뭐 다른 회사는 어떠냐, 뭐 이런 정보 캐는 거 있잖아. 그래서 그런 얘기 다 해주고 그래도 싸움박질하고 보면 안 되잖아. 잘 얘기해주고 그 사람이 막판에 오라 그럴 때 물어봤지. 그, 그런 건 물어봤지. 그럼 내가 이게 급여를 이렇게 확 까갖고 연봉 이렇게 해서 왔는데 어떤 메리트가 있어 와야 되지. 뭐가 이 회사는 메리트냐 했더니 말을 못 하는 거야. 뭐 일 년에 한 번씩 야유회 가고 뭐 그 정도 선이지. 뭐 휴가가 있고. 아유, 어차피 휴가야 얼마나 주냐. 아, 며칠 주고 뭐 그 정도 수준이잖아. 뭐가 있겠어. <laughs> 그래서 그러면 사장님 같으시면 이렇게 월급을 까서 이 회사에 와야 되는데 메리트가 없자. 그, 그런 걸 갖고 오실 수 있겠냐 그랬어. 그거 그 사람은 뭐, 어, 뭐 다른 거 질문하고, 그러니까 영업들이 조심해야 돼. 이렇게 하다가 지가 말이 막히면 딴 얘기를 해버려. 쏙 하고 딴 얘기. 어, 그리고 아, 그 프리랜서 뛰시면은 뭐 계속 하고 하잖냐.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상한 얘기하고 툭 뛰어서. 그러니까 그런 면접도 봤다는 거. 내가 그래갖고 하는 거 하고 또 재밌는 거야, 수가. 아, 그 뭐 별의별 사람 다 있으니까는 뭐 요런 얘기 조금 해주면 사람들 재밌을 거 아니야. 음, 내가 그 알바 뛰는 거, 그 알바, 알바 많이 뛰는 데가 있잖아. 그, 그 알바를 뛰는데 그 안드로이드나 아이폰 알바를 뛰고 있었어. 그 옛날에 진짜 돈을 많이 벌었댔잖아, 알바를 뛰어서. 그랬더니 별의별 사람이 다 연락이 오는 거야. 그러더니 그 지금 마누라가 지금 기지개 피는 소리야, 여러분들. <laughs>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기지개 피고 있고 그래. 내가 기침만 해도 막 뭐라 그러거든. 자기 영상 찍을 때. 그럼 자기는 지금 기지개 피고 난리도 아니야. 여하튼. 그, 그 옛날 오리집 황 사장님, <laughs> 오리집 황 사장님이 있었어. 진짜 짱인 아저씨였어. 내가 알바가 많은데 너무 바빴어. 알바도 많고 이렇게 하고 설계해주고 막 다 해줘야지 이게 일거리 주잖아. 근데 이 할아버지가 부른 거 오리집 황 사장인데 커피숍으로 나오래. 그리고 갔더니 자기 오리집을 한대. 어, 그래서 내가 물어봤다. 아, 그러니까 이 모바일하고 앱하고 뭔 상관인가요? 아, 자기가 오리집을 하는데. 난 그래서 오리집 홈페이지, 그 앱을 만들어 달라는 줄 알지. 그게 아니었어. 자기가 모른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신, 그때 아이폰 안드로이드 앱이 확 전국을 퍼질 때 내가 잘 먹고 잘 살았다 했잖아. 그때 안드로이드 앱이 뭐고 아이폰 앱이 모른다는 거야, 자기가 잘. 근데 어디 물어볼 데는 없고, 그래서 너 같은 애를 해서 내가 물어봐야지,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그 다음에 내가 번뜻 해야지, 그래야지 너한테 일을 시키지 않겠냐. 그러면서 나한테 커피를 한 잔 사주시는 거야. 그러면서 일을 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물어보려고. 그러니까 물어볼 사람이 없었어. 요새는 안드로이드 아이폰 많이 하니까 안 돼. 옛날에 그렇게 물어볼 사람이 많이 없었어. 근데 진짜 기획자가 아이패드 기획을, 기획서를 갖고 왔는데 기획자가 아이패드가 없었어.
왜냐면 국내 시판이 잘 안 됐거든. 그래서 내가 일본에서 공수해 왔나? 공수해서 내 아이패드를 보고 그래서 와 이렇게 신기하네 이럴 때였거든. 그러니까 모르니까 야 별별 사람 있지 않냐? 자기가 나한테 아르바이트를 줘야 되는데 자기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너무 모르기 때문에 네가 나를 가르쳐줘야 한다. 그래서 내가 <laughs> 커피를 한 잔 얻어 먹으면서 무지하게 먼 데였어. 오라 그래서 가갖고 야, 그 오리집 황사장 아저씨 잘 살고 오리집 황 잘 하시리라 믿고 있어. 그 아저, 아저씨가 그래서 한 두 시간 동안 얘기를 했어. 그 다음에 다음에 또 연락이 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예, 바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안 가기로 했어. 그 사람 나를 일 주려는 거야. 물어볼 데가 없으니까 궁금하고. 그래서 그때 뭐 버스를 타고나 그 아저씨 만나러 한 1시간 반인가 갔었어. 난 일 줄 줄 알고 갔다가 그 계속 설명만 하고 그 아저씨 커피 한 잔 사주고 지하에 듣고 싶은 얘기하고 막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그런 사람도 있었다는 거. 그런 거가 이십 년 동안 숱하게 많아요. 네, 들어갔어요.